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간식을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사과 에너지 오트바. 이 간식은요, 아티스틱 스위밍 선수들 사이에서 정말 인기 많아요. 저희 팀도 훈련 끝나면 꼭 하나씩 꺼내서 나눠 먹는답니다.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. 먼저 사과는 껍질째 아주 잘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. 그런 다음 큰 볼에 오트밀, 사과, 견과류, 계피, 소금, 그리고 치아씨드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꿀과 아몬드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20초 정도 데워서 부드럽게 만든 후 바닐라 extract와 함께 넣고 다시 섞어주세요. 바닐라 extract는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 혼합물을 네모난 틀에 꾹꾹 눌러 담고 냉장고에서 1시간 이상 굳히면 완성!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보관하거나 바로 드시면 돼요. 이 바의 진짜 매력은요, 단순히 맛있다는 걸 넘어서 몸에 정말 좋다는 거예요. 귀리는 복합 탄수화물이라 에너지를 천천히 오래 공급해주고요. 사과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항산화 작용으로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준답니다. 특히 시니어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요. 이 작은 바 하나가 근육 유지, 심혈관 건강, 그리고 뇌기능 활성화까지 도와줘요. 계피는 혈당 조절에도 좋고 견과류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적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 소화가 편하고 휴대도 간편해서 외출할 때 챙기기 딱 좋답니다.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일상 속에서 활력을 찾고 싶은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. 정말 맛있어요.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